은혜와 함께서 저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적어봅니다. 첫째로 나의 소소한 일상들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가정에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4명의 아이들과 신랑과 행복하게 웃으면서 건강하게 먹고 생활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큰딸 서영이는 올해 중학생이 되어 모든 것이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환경에 어려움 없이 잘 적응하면서 힘들지 않게 생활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청소년부에 올라가서도 좋은 선생님과 말씀도 배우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요즘은 본인의 믿음인지 의뢰 엄마가 주는 헌금이 아닌 자신이 받은 용돈으로 하나님께 헌금하겠다고 말하는 예쁜 딸입니다. 또한 둘째, 셋째, 넷째 딸들도 학교 유치원에서 좋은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게 하셔서 즐겁게 생활하게 하시며 교회를 집처럼 좋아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좋은 주일학교 선생님을 만나게 하셔서 아이들이 스스로 말씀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면서 믿음 안에서 바르게 성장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신랑 또한 코로나의 여파를 받지 않으면서 회사에서 인정받으면서 회사 생활에 만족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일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작은 천국 가정에서 평안을 누리며 우리 온 식구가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께 너무도 감사합니다. 둘째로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관계를 통해서 저를 이끌어 주셔서 지금의 저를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늘 저보다 먼저 저에게 필요한 것들을 미리 준비해 주시고 계셨습니다. 결혼 후 4명의 아이를 키우다 보니 학업을 멈추었는데 2017년 가을에 지도 교수님을 통해서 이제 다시 공부해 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아이만 키우던 저에게 다시 공부 시작해서 같이 연구해 보자고 제안해 준 교수님께는 감사했지만 지금의 나의 상황에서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지금의 수입으로는 4명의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이들의 교육비와 생활비만으로도 빠듯한데 전락하면서 생활한다 하더라도 내 교육비까지 충당하기에는 터무니없었습니다. 어떻게 공부할 수 있을까? 그게 가능할까? 고민하며 기도하면서 머리는 남들처럼 뛰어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공부하는 것을 좋아한 터라 2018년 대학원에 입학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경제적 여건까지도 모두 마련해 두시고 계셨습니다. 지도 교수님은 제가 대학교 2학년, 그러니까 21살 때부터 같이 교수님 연구를 도우면서 지낸 터라 저의 모든 여건을 아셨기에 경제적 부분까지 고려하셔서 저를 지도 교수님 연구원 소속으로 매달의 월급을 받게 하셨고, 전일제 대학원생은 단지 나 혼자여서 대학원생 이름으로 부여된 장학금은 모두 저에게 돌아왔습니다.
또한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강사까지 채용되어 경제적 어려움 없이, 아니 오히려 더 풍족하게 학업을 할수록 이끄셨습니다. 제가 대학교에 입학할 때 막내 수아의 나이는 4살이었습니다. 어린이집에 다니지 않고 제가 아이를 돌보고 있는 상황에서 교수님은 나의 여건을 고려해서 수업이 있는 날 외에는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면서 공부하게 하셨고, 또한 교수님과 연구 주제 미팅 같은 시간에는 수아를 데리고 학교에 가서 수아는 옆에 놓고 교수님과 연구 주제 이야기도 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지도 교수님은 아이는 엄마의 품에서 양육되어야 한다고 절대로 아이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가기 싫어하는데 네 목적 때문에 강제로 보내지 말라고 하시면서 저의 상황을 다 고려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린 수아는 교수님과의 미팅 시간에 옆에서 그림도 그리면서 혼자 조용히 잘 놀아주었습니다. 염두도 나지 않던 나의 대학원 생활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어려움 없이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3년의 공부를 정리하며 올 초부터 쓰기 시작한 학위 논문도 코로나라는 상황 때문에 학생들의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되면서 나만의 시간을 더 가질 수 있어 수월하게 논문을 써나갈 수 있었습니다. 남들은 너무 힘들어 포기하는 사람도 많지만 늘 하나님은 지도 교수님과 여러 방면으로 소통하게 하시고 내가 연구하며 막히는 부분들은 지도 교수님이 자기 연구처럼 여러 해결 방안들을 제시해 주시면서 감사하게도 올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박사학위 논문이 통과되어 내년 2월이면 박사학위를 받게 됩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은 나에게 필요한 부분들을 미리 다 잘 아시고 준비해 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채워주시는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을 이끄시면 분명 우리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셋째로 감사한 것은 유치부를 섬기면서 받은 은혜입니다. 작년 12월쯤 사무실 앞에 서 있는 저에게 담임 목사님이 오셔서 올해는 유치부 부장으로 김선희 집사가 섬겨했다고 말을 들었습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저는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 주 바로 부장 임명장을 주시더라고요. 저는 어디 앞에 나서는 것도 싫어하고 무엇보다도 말을 조리 있게 잘하지 못하는 저라 유치부 부장은 저에게 커다란 짐이었습니다. 그냥 저는 유치부 교사로서 있는 듯 없는 듯 그림자처럼 부장님, 간사님 도우면서 아이들을 섬기고 싶은데 목사님 왜 날 앞에 세우실까? 걱정한다고 해결된 문제도 아니고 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교회라는 곳에서 처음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되는 유치부, 우리 아이들이 교회가 이 세상에서 제일 즐거운 곳이 될 수 있도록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지혜달라고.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도 감사한 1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활동들을 많이 진행하지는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예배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너무도 기쁩니다. 지금은 엄마의 품을 떠나 혼자서 당당하게 예배드리는 아이들이 이제 제법 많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대로 사람의 기대가 아닌 하나님의 비전을 꿈꾸며 멋지게 성장해 나가길 기도합니다. 무엇보다도 늘 유치부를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동역자로 세워주신 유치부 선생님들이 옆에 있어 너무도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넷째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달란트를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결혼과 동시에 봉사의 일을 모두 쉬고 있었는데 권사님의 권유로 유치부 교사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달란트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저에게 채워주신 것은 더 큰 은혜를 누리게 하셨고 더 큰 감사가 있게 하셨습니다. 저에게 교회 일이란 내 학업에 있어서 하나의 쉼의 시간이었습니다. 유전체 분석을 하다 보면 많은 프로그램을 구현하고 에러를 찾고 결과를 분석하는 과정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프로그램이 나의 의도와 다르게 제대로 실행되지 않아 머리를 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감사하게도 교회 일이 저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막힌 프로그램을 잠시 접고 오리고 붙이고 만들고 여러 교회 행사를 정리하고 영상들을 편집하면서 저에게는 쉼의 시간이었습니다. 바쁜 중에도 감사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교회 일을 섬기며 무엇보다 감사했던 것은 사진컷 하나하나를 볼 때마다 영상컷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감사를 적으며 고백하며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얼마나 큰 은혜를 주셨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고 계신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을 다시 한번 더 만나게 하셨습니다. 옆에서 신랑은 이야기합니다. 본인 공부만으로도 시간이 부족하여 잠을 못 자면서 교회 일까지 하면서 잠도 못 자냐고, 그러면서도 짜증 부리지 않고 일하는 마누라가 신기하다고, 잠을 못 자고 일하는 것 역시 로봇이 아닌 저이기에 저도 힘듭니다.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교회 일을 할 때 그 안에서 저에게 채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답할 때 하나님은 그 이상의 감사를 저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라는 삶, 하나님이 바라는 행동, 하나님의 마음을 더 자세히 배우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닮아가는 삶을 살기 소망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말씀과 삶을 통해서 목사님이 살아온 신앙의 가치와 비전 등을 알게 해주시고 목사님이 바라는 삶의 방향이 나에게 스며들어 같은 방향을 보면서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소망이 있다면 사람들의 나의 삶을 통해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소라는 찬양처럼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2021년 보잘것없고 허물 많은 저에게 이렇게 많은 감사로 감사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 간증 들으면서 두 가지 생각이 조금 오고 갑니다. 하나는 야, 이 목사보다 나은 교수도 있고 목사보다 나은 사업가도 있고 저를 좀 돌아보면서 참 많이 도전을 받았고, 그래서 아이고, 교수가 돼가지고 아이들 옆에 두고 지도하고 막 그런 얘기 들으면서 아, 좀 우리 목사 도전받아야겠다는 생각도 하나 들고, 또 하나는 김선희 집사님 그 박사학위 논문이 통과됐다는 얘기를 듣고 아, 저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박사학위 논문 공부하는 표가 별로 안 났어요. 표가 안 나고 그냥 뭐 시키면 잘하고 또 뭐 봉사도 하고 그런데 그래서 내가 어떻게 박사학위를 그렇게 나이롱으로 그렇게 시켰다나. <laughs> 그 참 신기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그래, 나 집사님 그 간증 좀 듣고 싶다. 하여튼 그런 생각 들었는데, 하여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의 어떤 신비한 그런 것들을 아마 집사님을 통해서 볼 수 있어서 참 감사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동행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 예, 서로 좌우다로.